Intelligent factory를 위한 시작, 생산관리, 설비 자동화 솔루션 THiRA MES FA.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많은 기업들이 생산 비용 절감과 품질 제고를 통한 생산 효율성 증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기업들은 공정 정보와 실시간 업데이트 부재로 불량 및 사고에 대한 원인 파악이 미흡하여 생산 과정에 대한 실시간 추적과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품종 소량 생산 체계로 변화함에 따라 생산 장비 관리에 대한 복잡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합 생산관리 시스템 THiRA 엠이에스와 설비 자동화 THiRA FA 솔루션은 생산 업무 표준과 설비, 제품, 서비스를 연결하기 위한 표준화된 통신 수단과 데이터를 제공하여 제조 현장의 실시간 모니터링과 작업 환경 변화에 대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표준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엠이에스에이의 열한 가지 표준 기능과 아이에스에이 구십오의 MES 모듈 관계를 기반으로 설계한 표준화된 생산관리 기능 제공 및 사용자별로 customizing할 수 있는 유연한 구조로 비즈니스 룰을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티라유텍에서는 검증된 솔루션을 중심으로 생산관리, 설비 자동화, 물류 자동화가 가능한 smart factory total solution을 공급하며 산업별 다양한 구축 경험과 공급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THiRA MES, THiRA FA 솔루션 도입을 통해 보다 효율적인 자원관리와 생산시간 단축이 가능하며 에러 발생에 따른 대응 시간을 최소화하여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재고 현황 및 생산 목표에 따른 정확한 정보 제공을 통하여 공장 효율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THiRA 엠이에스와 THiRA 에프에이를 도입하여 표준화된 자동화 시스템으로 제조 운영 효율의 극대화를 이루어 제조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 티라유텍과 함께 시작할 수 있습니다.